안녕하세요. 소소한 수집입니다. 오늘은 어, 박스 하나를 갖고 왔는데 이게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? 맞춰보십시오. 크기는 아, 이게 도르코 칼이니까 아, 이 정도 크기, 예, 이 박스가 있습니다. 밴딩이 되어 있죠? 무엇일까요? 네, 한, 한번, 예, 바로 십 주 관봉입니다. 롤, 롤이 오십 개 들어있는 게 이제 관봉이죠. 그래서 이제 십 주 같은 경우 오십 개 들어있는 게 이게 관봉입니다. 연도는 이천이십일 년 한국은행 한국조폐공사에서 제조를 했고요. 금액은 원가는 이만 오천 원인데 그 이천오백 장 오십 롤이 들어있는 겁니다. 롤. 그래서 이 롤이 그 상태에 대해서 확인해보고 제가 또 이 롤을 쓸 일이 생겨가지고 해체를 해서 상태를 보겠습니다. 어, 이십일 년도 그 관봉은 그 꾸준히 그 가격이 상승하고 있어요. 그리고 그 십 원짜리 같은 경우 계속 해마다 굉장히 많이 그 발행을 하거든요. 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 발행량이 일억 주입니다. 그래서 그 해마다 그 십 원짜리는 계속 그 생산량이 늘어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천구백삼십만 주 찍었고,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구천오백이십팔만 주를 찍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최고 많이 찍은 해가 예, 그 이천 년도에 삼억 삼천오백만 주를 찍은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십 원짜리는 항상 그 많이 필요로 하고 잔돈이나 마트에서 이렇게 그 잔돈을 줄 적에 이렇게 십 원짜리를 주다 보니까, 그리고 이 십 원짜리는 대부분 이제 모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받으면은 거의 저금통에 넣고 흐지부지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그 아직까지도 한국에서는 가장 많이 그 찍는 동-, 주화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반 잔돈이 아니라 이런 그 관봉 박스를 한번 해체를 해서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해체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해체하는 이유는 이 롤이 지금 또 필요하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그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롤을 해체를 하면서 그 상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네, 그러면 이 밴딩을 우선 이렇게 잘라야 되겠죠? 예. 네, 이렇게 밴딩을 자르면, 네, 이런, 이렇게 나옵니다. 이 밴딩을 자르면은 여기 그 비닐이 그 이게 코팅 비닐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코팅 비닐도 벗겨내야 되겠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살짝 껍데기를 살짝 벗기면은 되겠습니다. 제가 어차피 요거는 그냥 어차피 롤, 롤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제가 대충 벗겨서 이 관봉 케이스는 별로 필요가 없으니까, 이, 이 관봉 박스도 귀한 것들은 그 굉장한 또 가격에 또 팔리기도 해요. 하지만 이십일 년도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가격 부담이 없으니까. 자, 그러면 비닐을 벗기고 밴딩을 벗겼는데 이렇게 이런 박스가 나왔습니다. 그 상태에서 여기에 그 또 실리콘 처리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실리콘 처리가 이렇게 띄면 이렇게, 이렇게 박스가 나옵니다. 아, 예. 네, 보시죠. 이 십 원짜리 하나에 오십 개 그 말려있는 게 오십 개 들어있습니다. 다섯 줄에 열 줄, 그러니까 오십 개죠. 예. 연도수는 여기 보시면 연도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. 이천이십일 년, 예, 한국은행. 반짝반짝하죠. 네, 손이 다 비칠 정도로 이렇게 반짝반짝하네요. 네. 아주 그 사용되지 않은 새 동전입니다. 그리고 연도수도 여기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날 찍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이것도 반대로 읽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이십일 년 공일월 공사일 이렇게 해서 일월 사일 날 이 그 찍은 관봉입니다. 롤입니다. 그래서 롤이 이게 지금 오십 개가 말려 있고요. 예. 요거 같은 경우 앞뒤가 그 탑으로 다 막혀 있죠. 연도수 확인이 안 될 때 알다시피 요 롤지에 연도수가 거꾸로 읽으면은 이십일 년이라고 써 있잖아요. 예, 요렇게 이십일 년이라는 거, 롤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도 롤을 제가 이렇게 오픈을 했는데요. 여러분도 이렇게 그 웬만하면은 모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박스채 그냥 이렇게 모으는 경우도 많고요. 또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롤을 또 필요로 하-, 하면은 이렇게 또 롤을 모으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상태가 이렇다는 거. 비율은 뭐 거의 대부분 이십오 퍼센트는 막혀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왜냐면은 이제 앞뒤로 이렇게 무작위로 이렇게 그 말다 보니까 그 경우의 수를 따지면 이십오 퍼센트는 이렇게 탑으로 막혀 있다는 게 나온다는 거. 그리고 대부분은 이렇게 그 연도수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. 예, 그런 점들을 알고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십일 년도 요거 관봉이나 뭐 그 십 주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뭐 이런 그 관봉을 한번 잘 모아보시기 바랍니다.
관봉 가격은 그 계속 상승을 하기 때문에요. 그래도 이제 나중에 그 십 년, 이십 년 뒤에는 틀림없이 예, 빛을 볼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이게 그 가격이 비싸지는 않고 저렴하기 때문에, 이거 같은 경우 지금 시세가 예, 뭐 한 십만 원 내외 정도, 상에 따라서 한 십이만 원까지도 가기도 하는데요. 예, 그래서 아직까지는 가격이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닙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혹시 음, 관심이 있다면 이런 관봉을 한번 모아보시기 바랍니다. 이 관봉이 크기도 적당하고요. 굉장히 귀여워요. 귀엽다고 <laughs> 이런 얘기하기에는 또 뭐 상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는데, 저는 이렇게 이 관봉이 이렇게 굉장히 크기도 적당하고 무게도 적당하고, 예, 모으기, 모으기가 괜찮더라고요. 예. 이렇게 그 탑 부분만 뒤집어 보면은 앞뒤가 막혀 있는 경우도 있고, 어, 이 탑 부분이 뒷면이 또 연도수 확인되는 게 있어요. 요것처럼 이렇게 요 탑 부분이죠. 근데 이제 뒤집었을 때 연도수가 확인되죠. 요거 뒤집어 놓고 그러면은, 어, 요것도, 어, 요것도 이렇게 되네요. 어, 요거는, 어, 탑이 다 막혀 있네요. 예, 그래서, 어, 탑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열하나니까 이십오 퍼센트면은 거의 비율이 맞죠. 이십오 퍼센트. 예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경우의 수로 따지면 이십오 퍼센트. 이것도 이십오 퍼센트 거의 맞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탑이 앞뒤로 막혀 있는 게 그 열한 개 나왔고 나머지는 다 숫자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. 예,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관봉을 제가 해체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이런 관봉을 한번 모아보시기 바랍니다. 아주 귀엽고 그 깜찍하고 또 무게도 적당하고 모으기가 괜찮거든요. 근데 십 주 관봉을 처음에는 좀 그 호감이 안 가도 이게 십 주 관봉을 또 모으시는 분들은 의외로 십 주 관봉만 또 찾는 분들이 많아요. 왜냐하면 이게 그 굉장히 가볍고 또 크기도 가장 적당하기 때문에 또 보관하기도 좋고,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이런 관봉도 한번 관심 있으면 모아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수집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눌러주세요.